독서는 우울증과 치매 예방 등 우리에게 많은 도움을 주는데요. 특히 상상력을 풍부하게 만들고 사고력을 확장시켜주기 때문에 청소년에게도 매우 중요한 습관입니다. 책 읽는 습관을 꾸준히 가진다면 학습 능력이 뛰어난 아이들로 성장할 수 있겠죠. 용산구에서는 구립도서관부터 작은 도서관까지 총 32곳의 도서관이 있는데요. 많은 구민들이 독서를 통해 독서 문화를 서로 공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청소년 수련관 푸르미르를 찾아가 봤습니다. 이촌동 청소년 수련관에 위치한 도서관 푸르미르는 청소년들이 책과 친근해지고 편안한 마음으로 독서를 즐길 수 있는 장소인데요. 책 읽기를 통해 청소년들의 꿈과 희망을 키울 수 있는 푸르미르. 도서관을 애용하는 아이들은 독서를 어떻게 생각할까요?
일단 애들이 시끄럽게 떠드는 분위기가 아니어서 책을 읽는데도 좋고 숙제하기도 좋고 친구들이랑 떠들 분위기도 아니어서 뭔가 혼자 조용히 할 수 있는 장소인 것 같아요. 제가 요즘 읽고 있는 책은 작은 아씨들이고 이 책을 추천하는 이유는 4명의 자매들이 아버지가 군대에서 돌아오시기까지 하루하루를 열심히 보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기 때문에 추천합니다.
제가 추천하는 도서는 청소년이 꼭 알아야 할 4차 산업혁명 새로운 직업 이야기입니다. 이 책을 추천하는 이유는 어린 아이들도 4차 산업혁명이라는 어려운 주제를 이 책을 통해 쉽게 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저는 애거서 크리스티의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라는 추리소설을 읽었습니다. 이 책을 추천하는 이유는 제가 평소에 추리소설을 좋아하는데 이 책은 제가 읽은 책 중에 가장 스릴과 서스펜스가 손에 땀을 쥘 정도로 뛰어나서입니다. 저는 추리소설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이 책을 꼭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책을 읽읍시다.